안녕하십니까. Chorok-TV의 최종수입니다. 새들이 살아가는 자연에는 무수히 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치명적으로 생명을 위협하는 천적이 존재합니다. 약육강식은 자연의 섭리이며 생존을 위해서 강자가 약자를 잡아먹어야 생존할 수 있으며 천적의 존재는 자연에서 필연적인 일입니다. 오늘 Chorok-TV의 생태 이야기는 새들의 공포대상 천적입니다. 새들의 대표적인 천적은 바로 맹금류로 육식을 하는 새를 말하며 첫 번째 주인공은 새매입니다. 새매가 사냥을 위해 푸른 하늘을 비행하며 사냥감을 물색 중인데 맷비둘기가 표적이 되어 순식간에 급습을 당해 목숨을 잃었습니다. 사냥에 성공한 새매는 날카로운 발톱으로 기선을 제압하고 얕은 물가로 끌고 가 물속에 담그고 발버둥 치는 녀석을 질식시킵니다. 새매는 맷비둘기가 완전히 숨이 끊어진 후 물 밖으로 끌고 나와 허기진 배를 채웁니다. 숲속의 지배자 새매는 산새들의 생명을 위협하는 최고의 포식자입니다. 다음 사냥꾼은 황조롱이로 주로 설치류를 잡아먹는 전문 사냥꾼이지만 주남저수지 생태예술촌에서 참새를 사냥하려다 방사장에 갇히는 황당한 상황이 연출되었고 곧바로 이곳에서 탈출시켜 주었습니다. 탈출한 황조롱이가 전매특허인 정지비행으로 사냥감을 다시 물색 중입니다. 이번 천적은 시속 389km의 속도로 사냥을 하는 지구상에서 가장 빠른 새 매입니다. 먹이를 향해 내리꽂히는 놀라운 속도는 어떤 사냥감도 힘없이 무너집니다. 오늘 매의 표적은 조류계의 악동 까치로 필사적으로 도망치면서 요리조리 고개비행을 하며 달아나지만 매는 놀라운 속도로 미리 도망칠 지점을 예측하고 앞을 가로막아 사냥에 성공합니다. 주남저수지 인근 논에서 아침 일찍 송골매가 사냥에 나서 잡은 먹이로 아침 식사를 하고 다음 사냥감을 물색하기 위해 어디론가 날아갑니다. 매와 함께 또 하나의 공포 대상은 참매입니다. 참매는 우리 민족과 동고동락해온 전문 사냥꾼입니다.
털갈이를 하지 않은 1년생 참매를 보라매라고 부릅니다. 평화롭던 주남 저수지에 가창오리가 뭔가에 놀라 날아오릅니다. 보라매가 가창오리를 습격하여 잡은 사체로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참매는 숲속에서 매복해 있다가 쏜살처럼 날아와 일격을 가해 사냥을 하는데, 이런 사냥술 덕분에 전통매 사냥에 가장 많이 활용되는 새가 참매입니다. 매와 참매는 사냥감보다 빠른 속도로 먹이를 사냥하는 데 비해 덩치가 큰 흰꼬리 수리는 높은 상공에서 활공을 하며 사냥감을 노립니다. 우리나라를 찾아오는 흰꼬리 수리는 대형 맹금류로 주로 물고기를 사냥하지만 가끔은 비행 속도가 느린 물닭이나 갈매기, 오리 등을 사냥하기도 합니다. 이 녀석이 주남저수지에 나타나면 일순간 공포의 도가니로 빠져듭니다. 흰꼬리 수리는 덩치가 큰 겨울철새들에게 경계대상 1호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살아가는 수많은 새들에게 맹금류만이 천적이 아닙니다. 호랑이와 표범이 사라진 이후 최고의 포식자로 군림하고 있는 동물은 삵입니다. 철새 도래지 주남저수지는 녀석의 최고의 사냥터입니다. 삵은 야행성이지만 이곳에서는 대낮에도 과감하게 사냥에 나서 큰 기러기 한 마리를 사냥해서 혼자 포식을 하고 있습니다. 배가 불러 다 먹지 못한 사체는 땅에 묻고 잠자리를 찾아갑니다. 다음날 다시 나타난 이 녀석은 큰 고니가 사정권에 들어오자 날카로운 발톱과 이빨로 목을 물어 단숨에 기선을 제압하고 잡은 큰 고니 사체로 갈대숲에서 조용히 만찬을 즐깁니다. 자연에서 새의 알과 새끼를 전문적으로 노리는 천적은 뱀으로 새들의 번식기에 소리 없이 둥지를 습격하여 알과 새끼를 잡아먹습니다. 붉은머리 오목눈이는 둥지에 살아남은 마지막 새끼에게 먹이를 먹이지만 누룩뱀에게 마지막 남은 새끼 한 마리마저 잡아먹히는 참사가 벌어집니다. 속수무책으로 새끼를 잃었지만 약육강식은 자연의 섭리입니다. 맹금류는 아니지만 숲속의 도살자라는 별명을 가진 때까치도 무서운 천적입니다. 몸 길이는 20cm 정도로 작은 덩치지만 부리는 맹금류를 닮아 날카로우며 둥지를 가시가 많은 탱자나무에 틀고 곤충류와 설치류, 작은 조류를 사냥합니다. 때까치는 날카로운 부리를 가졌지만 날카로운 발톱이 없어 잡은 참새를 탱자나무 가시에 꽂아두고 부리로 찢어서 새끼에게 먹입니다. 이렇게 자연에는 새들의 생명을 호시탐탐 노리는 수많은 천적이 존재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치명적인 천적은 바로 사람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전국 곳곳에 철새 도래지가 있지만 사람들의 무분별한 개발로 인해 소중한 생태 자원들이 사라졌고 지금도 개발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낙동강 하구는 우리나라 새제비 갈매기의 최대의 번식지였지만 개발로 인해 번식지는 완전히 파괴되었고 녀석들의 둥지는 찾아보기 어려워졌습니다. 낙동강 하구 을숙도에 설치된 통발은 청둥오리의 생명을 위협하고 있으며 무심코 버린 낚싯줄과 낚싯바늘은 갈매기들의 생명을 위협합니다. 알락할미새가 낚싯줄을 물고 함부로 버리지 마세요 라고 외치는 듯 합니다. 2013년 겨울 고창 동림지에서 가창오리 30만 대군이 무언가에 놀라 날아올랐는데 그 이유는 낚싯배의 출현으로 가창오리가 혼비백산 놀라서 날아오른 겁니다. 새들의 생명을 위협하는 천적은 자연의 섭리이며 약육강식의 냉혹한 현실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무분별한 개발과 생태계 파괴는 먼 훗날 우리 후손들에게 무서운 재앙으로 돌아올지 모릅니다. 숲속의 새들의 울음소리가 사라지고 철새 도래지에 새들이 돌아오지 않는다면 그 숲과 철새 도래지는 얼마나 삭막할지 상상만 해도 두렵습니다. 우리는 지금 사람과 새가 함께 살아가는 공생의 노력이 필요하며 사람이 먼저 함께 살아가는 그 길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 오늘 Chorok-TV의 생태 이야기는 새들의 공포대상 천적이었습니다.